한국 프로야구계에는 실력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아내들과 함께 화제를 모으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선수들의 활약 뒤에는 언제나 든든한 지원자이자 연예인 못지않은 외모와 다재다능한 매력을 가진 아내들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미모와 재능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선수들의 아내 톱 쓰리를 소개합니다. 과연 이 선수들의 아내들은 어떤 매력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삼 위는 류현진. 류현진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야구 선수로 그의 뛰어난 실력만큼이나 아름다운 아내를 두고 있다는 사실로도 유명하다. 그의 아내 배지현은 스포츠 아나운서로 팬들 사이에서 야구 여신으로 불릴 만큼 눈부신 외모와 뛰어난 방송 실력으로 사랑받아왔다. 배지현은 그저 외모가 아름다운 방송인이 아니라 내면의 강인함과 열정 또한 뛰어나다. 이천십팔 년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은 큰 화제가 되었고 이후 배지현은 류현진의 든든한 내조자로서 많은 주목을 받았다. 배지현은 이천구 년 슈퍼모델 대회에서 입상한 경력을 통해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으나 그녀의 꿈은 모델보다는 아나운서였다. 부모의 권유로 모델 대회에 나섰지만 진정으로 하고 싶었던 일은 방송인이었다. 스포츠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던 그녀는 이천십일 년 에스비에스 이에스피엔에 입사하며 본격적으로 스포츠 아나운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녀는 베이스볼 S, 배지현의 쓰리번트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야구 팬들에게 친숙한 얼굴이 되었다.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로 이직한 후에도 배지현은 베이스볼 투나잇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야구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활발히 활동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녀의 깔끔한 진행 능력과 프로다운 모습은 야구 팬들뿐 아니라 방송계에서도 인정을 받았다. 류현진과 배지현은 이천십오 년부터 연인 관계를 시작해 이천십칠 년에는 결혼을 약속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들은 서울 신라호텔에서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다. 배지현은 결혼 후 미국으로 건너가 류현진을 내조하며 프리랜서로 전환해 활동을 줄였다. 하지만 팬들은 여전히 그녀의 모습과 소식을 궁금해했고 그녀가 내조와 육아를 병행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었다. 두 사람은 결혼 후 딸 류혜성과 아들 류준상을 두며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 특히 이천이십 년 첫째 딸 혜성이, 이천이십이 년 아들 준상이 태어나면서 가정은 더욱 활기로 가득 차게 되었다. 배지현은 미국과 캐나다에서 아이들을 출산하고 육아를 하며 남편 류현진의 야구 활동을 위해 헌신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특히 류현진의 경기가 있는 날에는 그의 건강과 체력을 챙기기 위해 정성스럽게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이 자주 전해졌다. 이천이십사 년 류현진이 메이저리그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와 한화 이글스에 복귀하면서 가족은 다시 한국에 정착하게 되었다. 이와 함께 배지현은 본업인 방송으로 복귀해 이천이십사 년 메이저리그 서울 시리즈의 진행을 맡으며 다시 한번 팬들 앞에 서게 되었다. 그녀는 워킹맘으로서의 삶을 시작하며 방송인으로서 그리고 가정의 중심으로서 두 가지 역할을 모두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다.
이 위는 추신수. 추신수는 단지 한국 야구 역사에 남을 선수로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그의 헌신과 사랑으로 빛나는 인물이다. 그 중심에는 그의 아내 하원미가 있다. 추신수의 삶에서 하원미는 단순히 야구 선수의 아내를 넘어 세 아이의 엄마로서 그리고 자신의 꿈을 실현하며 살아가는 여성으로 자리하고 있다. 그녀는 필라테스 강사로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며 가족과 자신의 삶을 동시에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추신수와 하원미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그들의 가정은 단순한 스타 가족의 이미지가 아닌 서로의 꿈과 일상을 응원하는 따뜻한 가족임을 알 수 있다. 추신수는 바쁜 시즌 동안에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하원미 역시 그런 남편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시즌 중 추신수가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가족을 세심하게 돌보는 하원미는 남편과 아이들 사이에서 소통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아이들이 야구를 좋아하는 만큼 아빠와 야구 이야기를 나누는 일은 그들에게도 중요한 소통의 순간이다. 특히 하원미는 아이들과의 시간을 중요하게 여긴다. 한국에 있을 때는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며 추억을 쌓아간다. 예를 들어 최근에 그녀의 동생과 함께 아이들이 홍대에서 즐긴 하루는 그들의 기억 속에서 오랫동안 남을 것이다. 방탈출 카페에서의 모험, 버스킹 공연을 보며 느낀 감동, 그리고 노래방에서의 즐거운 시간은 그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이었다. 추신수의 야구 경력은 화려하다. 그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외야수로서 메이저리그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시애틀 매리너스와의 계약을 통해 미국에 진출한 이후 여러 팀을 거치며 그의 이름을 알렸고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계약으로 커리어의 정점을 찍었다. 이후 그는 에스에스지 랜더스로 복귀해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국 무대에서 다시 한번 팬들과 만나게 되었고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 첫 우승의 기쁨을 누리며 그의 커리어에 의미 있는 마침표를 찍었다. 하지만 추신수의 야구 커리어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그가 가정에서 보여주는 헌신이다. 그는 자신의 마지막 시즌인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며 동시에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 책임감도 느끼고 있다. 그런 그에게 하원미는 든든한 지원군이다. 가족의 힘을 통해 자신의 길을 걸어나가는 하원미와 추신수의 이야기는 야구장 안팎에서 더욱 아름답게 빛나고 있다. 일 위는 이승엽. 가장 아름다운 아내를 둔 야구 선수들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이는 바로 대한민국의 전설적인 야구 선수 이승엽이다. 그의 아내 이송정은 모델 출신으로 둘은 결혼 후 오랜 세월 동안 서로를 지지하며 가정을 이뤄왔다. 이승엽이 화려한 야구 경력을 쌓아가는 동안 이송정은 그 곁에서 든든한 내조를 하며 남편의 경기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 팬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이승엽과 이송정의 인연은 천구백구십구 년 한 패션쇼에서 시작되었다. 당시 이송정은 모델로 활동하고 있었고 이승엽은 이미 야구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던 신예였다. 이들의 만남은 이내 연인 관계로 발전했고 이천일 년 결혼을 발표했다. 당시 이송정은 이십일 세 나이로 비교적 어린 나이에 결혼을 결심한 것이 화제가 되었다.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는 단순한 유명인 간의 결혼을 넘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송정은 뛰어난 미모와 함께 세 자녀의 어머니로서 가정에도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부부는 특히 이승엽이 일본에서 선수 생활을 할 때도 꾸준히 가정을 지키며 함께 시간을 보냈다. 이천오 년 첫째 아들이 일본에서 태어났고 이후 둘째 아들, 그리고 셋째 아들이 차례로 태어나며 가정은 더욱 화목해졌다. 이송정은 자녀들의 교육에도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상 속에서는 엄격한 엄마로서의 면모를 보이기도 했다. 이승엽의 선수 생활 내내 이송정은 그를 열심히 응원하는 아내로 유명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송정 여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았고 특히 이승엽의 경기 중 그녀의 응원 모습은 종종 화제가 되곤 했다. 남편의 경기장에서 응원하는 아내의 모습이 크게 주목받을 정도로 그녀는 남편 못지않은 팬덤을 형성하게 되었다. 이송정의 미모는 국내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주목받았다. 이승엽이 일본에서 활약하던 시절 일본의 언론은 이송정을 정힘의 공주라고 부르며 그녀의 아름다움을 칭송했다. 이는 일본의 배우 최지우를 지칭하던 지우히메라는 애칭에 빗댄 것으로 이송정이 일본 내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음을 보여준다. 또한 이송정은 이천십칠 년 이승엽의 은퇴 경기에서 시구자로 나서며 화제를 모았다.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이 경기는 이승엽의 선수 생활 마지막 경기였고 그의 아내로서 이송정이 시구를 하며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이 장면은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 중 하나로 남았다. 이승엽은 여러 인터뷰에서 아내에 대한 애정을 아낌없이 표현하곤 했다. 그는 아내가 경기장에 등장할 때마다 더욱 힘을 내서 경기에 임했다고 전했다. 이송정 또한 여러 방송을 통해 이승엽과의 결혼 생활과 함께 젊은 시절 그와 함께했던 추억들을 나누며 남편에 대한 깊은 사랑을 드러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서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이야기와 함께 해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